주희 언니 알죠? 우리 아우라 단장님, 저 돈세이노 안무도 만들어주시고 매직도 만들어주시고 배, 배드로브도 만들어주시고. 자, 오늘 소감 어떠신가요?
어, 너무 오랜만에 <laughs> 서현이랑 무대에서 우리 열정 서현이 때문에 조금 힘들긴 했지만 그래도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또 뜻깊고 즐거웠던 시간 같습니다.
아, 진짜요? 언니가 해주셔가지고 제가 너무 솔직히 진짜 언니 덕분에 이게 진짜 콘서트 같은 공연을 하게 돼서 우리 자, 한 명씩 잘 인사드릴게요. 자, 지윤 씨.
안녕하세요, 하지윤입니다.
너무 예쁘죠? 어, 진짜 너무 다들 열심히 잘해주셔가지고 무대가 완전 반짝반짝 빛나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자, 우리 은주 씨.
안녕하세요, 강은주입니다.
은주 씨가 키가 또 저보다 크시잖아요. 완전 또 이렇게 키도 크고 춤도 잘 추고 예쁜 분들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또 막내 수진 씨.
안녕하세요, 윤수진입니다.
진짜 솔직히 어, 이리 오세요. <laughs> 진짜 연습하는데 저보다 제가 원래 열정이 막 많잖아요. 저보다 장난 아니에요. 너무 고마워요. 우리 댄서분들에게 박수 한번 크게 쳐주세요. 자, 여러분들 끝난 걸까요? 근데 솔직히 아까 안 끝난 것 같아서 그냥 가만히 있었죠. 앵콜 외쳐야 되나 약간 좀 애매했죠. 그런 것 같더라고요. 다음에는 확실히 끝난 것처럼 하고 갈게요. 한번 다시 해봐야겠다. 여러분 감사했습니다. 안녕. 잘 가요.